안녕하세요. 채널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어서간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바로 뻥 뚫려 있는 이 토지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를 보시기 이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토지 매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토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이렇게 국립공주대학교를 걸어서 한 1분 컷? 네, <laughs> 굉장히 가까운 곳에 오늘의 요 토지입니다. 토지의 이제 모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로가 이렇게 지금 3면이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뻥 뚫릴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건물을 지었을 때요. 막힘없는 view가 자랑할 것 같은 102평의 오늘의 토지는요. 여기가 토지의 장점이 하나가 있어요. 이 토지 바로 반대편으로 천안시 공원이 생깁니다. 네, 공원에 공원 부지가 있거든요, 뒤에가. 그래서 뒤도 뻥 뚫리고 앞에도 이렇게 막힘없이 도로가 착 펼쳐지기 때문에 뻥 뚫리는 오늘의 요 위치는요. 요 토지의 위치는 천안의 요즘에 가장 핫한 곳은 어디죠? 네, 맞습니다. 1호선 전철역 부성역이 생기는 곳인데요. 빨간색으로 저희가 체크를 해놨습니다. 1호선 전철역 부성역이 이제 28년도에 개통이 되는데요. 저희가 있는 위치는 네, 바로 1번, 2번 숫자 써있는 맨 위쪽에 네, 거기가 저희 현장의 위치고, 부성역까지도 그러면 걸어서 걸어서 쉽게 갈 수 있으면서 만약에 엄소장 나는 원룸 건물을 한번 지어보고 싶었다, 네, 상가주택을 지어보고 싶었다, 그런 분들한테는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15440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는데요. 천안시 서북구 부대동이고요. 매매금액 5억 8천, 제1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60%, 용적률 200%, 상가주택 다가구 다 모두 다 가능하고요. 총 면적은 102평의 대지입니다. 그리고 도로는 완벽하게 접해 있고 여기가 바로 부성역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1호선 전철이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공주대학교가 있으니까 아이들이 아무래도 이제 수요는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바로 또 성성동을 잇는 네, 그런 도로가 이제 고가도로가 생기면서 여기가 다 아이파크가 다 들어오는 거 아시죠? 네, 아파트 대단지, 그리고 여기도 970세대 아파트가 들어와 있고, 망향휴게소 하이패스가 진입로가 생기는 오늘의 토지. 네, 이렇게 전철이 지나가는 토지. <laughs> 네, 나중에 요거를 갖고만 계시다가 나중에 건물을 대도 되고, 지금 평당 560만 원 꼴이에요. 근데 나중에 이제 전철이 들어왔었을 때, 여기 역사가 생겼을 때 750에서 800 정도 예상을 합니다. 네, 그러면 토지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나중에 집을 이제 지으려고 하시는 젊은 분들한테도 딱일 것 같습니다. 매물 접수하는 방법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010 3000번에 1615가 제 번호인데요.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문자만 보내주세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이어 잘하니까요. 매물 주소도 많이 많이 주시고요. 네, 항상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요번 여름 진짜 진짜 더워요. 다들 <laughs> 더위 조심하시고요. 건강이 첫 번째니까요. 저희 항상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부동산은 OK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